한번 들어.
백호야, 잘 잤어?
어. 그리고 또 어떤 게?
택배 왔어. 택배? 택배 어딨어?
그게
택배 어딨어? 택배. 택배 어딨어, 백호?
근데 오줌 닦아 백호 이리 와 그랬더니 막 나한테 오는데 또 코를 쏟아버려.
백호, 택배 어딨어? 택배. 택배 어디로 갔어? 택배. 가봐. 가봐. <laughs> 택배가 왔어요. 어, 구독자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던데 택배가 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가자, 백호야. 가자.
아무것도 먹지 마?
어?
아무것도 먹지 마?
어.
나 약도 안 먹고 물만 먹었어 지금.
혈압약만 먹어.
혈압, 혈압약 먹지 말아요.
혈압약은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응. 음. 택배를 뜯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보는 접수 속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빵이야, 빵.
왼빵?
구독자분이 빵 보내주셨어, 빵.
오. 오!
우와, 빵이 되게 많아요. 카스테라도 있고, 이런 빵도 있고, 이런 빵도 있고.
종류도 고르, 고르게?
어?
종류, 종류도 여러 가지 골, 골라.
어. 이런,
템비에는 깨진 게 거기다 넣어. 그것도 낫다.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한 빵이 들어있네.
근데 종류도 많다.
와, 이런 빵도 들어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그것도 입맛 다시는 거.
와, 빵이 이만큼 많습니다.
음. 어마어마하네. <laughs> 어마어마해 빵이. <laughs> 우와. 어, 구독자 신, 신유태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리, 우리 백호 후원도 해주셨던 분인데, 백호 후원도 해주셨던 분인데, 내가 빵, 빵 좋아하는 거 보고 보내셨대.
백호 좋겠다.
감사합니다, 유태님. <laughs> 엄마 보여줘야지. 백호는, 백호는 못 먹어. 음. 어?
뭐야, 백호 거야?
아니, 내 거야.
뭐야?
엄마 보여줄게. 빵.
아이고, 뭔 빵을
빵. 내가 빵 좋아하니까 빵 보내주셨어.
어디서 어디서
어? 그 구독자 신유태님이라고,
어디 어디 사는지.
어디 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세상에 어떻게 빵을 다 보내.
어? 편지도 들어있네?
읽어봐.
와, 편지도 들어있어.
이짝으로 놓고 이짝으로 놓고요.
아, 다 읽어볼게. 태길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신유태님 큰 딸입니다. 유튜브에서 빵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가족분들과 나눠서 드시라고 보냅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참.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건강 유의하세요. 백호랑 행복한 시간 오래오래 보내세요. 백호도 아프지 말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태길님, 태길님도 식사 잘 챙겨 드세요. <laughs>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
아이, 쌍 빵을 이렇게 많이 쌍 백팩으로 보내?
정말 원 없이 빵을 먹겠네요.
잘 안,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어도 돼?
어, 아니 이대로 내, 내놓고 먹어도 될 것 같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참말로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그래.
아이고,
뭐 유명한 빵집인가 봐.
그러네. 빵집 하는 사람인가 사서 보냈는가?
모르겠네. 빵집 하시는 분인가? <laughs> 백호야. 백호는 이따 밥 줄게. 좀 이따.
빵집을 하는 집인가 빵을 사서 보냈는가?
그게.
같은 빵 같구만 두다.
응.
틀린 것이 아니고.
저희는 오늘 건강검진 하러 갑니다. 건강검진. 엄마 그거 했어?
음, 해놨어.
어, 잘했네.
그 주걱에다가 이렇게
어.
엄마 아침이면 꼭 싸.
어, 잘했어. 오늘 건강검진을 하러 가는데요. 음, 그냥 국가에서 하는 기본 건강검진. 다 같이 세 명 갈 거예요. 예.
거기 화장지 하나 있죠. 어머, 화장실에도 없던데?
엄마 여기 있어, 화장실. 엄마 여기 있어.
왜? 왜 엄마 찾아?
아니, 거기 화장, 화장지.
아, 화장지.
성아 설사한다고 안 간다고 그래요.
그냥 간대.
데리고 와요. 설사 된다고 어쩌는 거 라면까지 먹었어. 그중에 어쩌는 거 안 가더만? 화, 화장실 안 가더만?
아, 아홉 시쯤에 가게?
태일아 이거 봐봐. 엄마 봐봐. 엄마 이빨 이는, 이는 이렇게 건드려 봐봐. 세 개. 금방 빠져. 응.
음.
간질이 빼, 빼고.
아, 안 빼준다니까. 약 끊고 가야 된다니까.
아, 뭔 약을 끊어?
내가 알려줄게. 이게 엄마가 빼고 싶으면 나중에 가.
뭐 이렇게 다 빠졌는 뭐고 뭐.
아니야. 그래도 약 그거 안 빼줘, 병원에서는. 약 안 빼준다고.
한번 물어보나 봐, 이렇게. 그때 엄마 약, 저, 엄마 그래서 이빨 뺄 때 약 끊고 갔가니 그냥 가서 그냥 뺐잖여.
아니야, 끊고 갔었어, 엄마. 그때 끊고 갔었어.
어디가 끊고 가? 보건소 가만히 있어. 그냥 가갖고 그냥 뺐는지.
끊고 갔었어요.
그래요? 그래갖고 다시 가서 뺐어? 약 끊고?
음, 한 일주일 끊어야 돼.
그래요? 나는 이렇게 다 빠졌은 게 이가.
왜냐면 그걸 약을 안 끊고 그거 뺐다가 피가 안 멈추면 엄마 죽을 수도 있어.
다 빠졌어. 아이고, 너 하라는 대로만 엄마는 하면 게.
음, 이게 혹시 모르는 게. 백호 밥을 줘야겠네요. 우리는 밥을 안 먹고 병원 가고.
엄마는 양은 먹었어 지금.
응, 잘했어.
밥은 안 먹었어.
응, 잘했어. 근데 엄마는 뭐 딱히 가도 할 게 없어.
그래? 그것만 갖고 가면 되고?
그것만 갖다 주면 돼. 엄마는 음, 응, 할 게 없어.
야, 이거 우리 백호 먹을 줄 알아. 먹을 때 같으면 빵 좀 잘 먹을 텐데.
어, 뭐, 좀, 똥 싸면 이거 뭐, 뭐 해야 된다며.
아이, 거기다 다 둬.
엄마 했어,
샀어?
해놨어.
했어.
어.
이거 또 열.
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열었으면 또 큰일 날 뻔하겠네. 아이, 자식이.
나 어, 어, 화장실 갖고 올래. 왜 그거 안 갖고 왔나, 진짜.
백호약을 줘야지.
물을
영광이 아침 밥 먹지 마.
응, 말했어, 먹지 말라고.
양만 먹었어.
혈압약은 먹었어? 정관아 혈압약 먹었어?
먹었대.
예.
응. 또 싣고 왔다.
어?
아저씨 박스 또 싣고 와서 퍼.
아, 그 아저씨?
어.
정선 아저씨.
정성이요.
어디 있다고 말하면서 자기가 갖고 와. 싣고 와서 차에다 실어놔. 저 너머 있잖아. 옛날 아버지 강 이밥씨. 그쪽에서 싣고 와. 나 그
아, 다른 동네에서 싣고 온다고?
이제 거기에 할 때 나보고 그쪽 가면 많다고 막 그래. 저 거기 올라올 때 고바이라 못 와요. 자기가 싣고 온다니까. 지금 한 열흘도 넘었을걸?
예.
그게 그 안 접어진 거 막 그 저기 던져놓은 거 있지.
음.
다 그 아저씨가 한 거야.
오케이.
그리고 물 있냐고 물어봐갖고 물, 물 기름 넣으면 준다며 생수.
음.
그거 꼭 줘. 물 있냐고 나한테 물어봐.
좀 기다려.
일로와, 백호. 앉아, 앉아. 자, 맛있게 먹어.
맛있게 잘 먹어. 요즘 백호는 복도 많이 해.
우리가 못 받았지, 백호가 못 받았다니.
도와주는 사람이 적지가 않고 그냥 인사. 응, 아프지 말고. 누가 줬어요?
아홉 시에 가게, 아홉 시.
당신은 손 놓다가
어.
잘 먹었네, 백호. 잘 먹었어. <laughs> 잘했어.